자, 여기 보면 다 읽어보세요. 부등식의 기본 성질이라고 돼 있지. 부등식의 성질이야. 우리가 등식의 성질이 있지. 등식의 성질. 그건 뭐냐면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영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등호는 성립한다. 이게 등식의 성질이야. 그럼 부등식의 성질은 역시 마찬가지야. 양변에 자, 보세요. A가 B보다 크고, 이건 삼 단 논법이라고 그래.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 당연히 A는 C보다 크다. 요거예요, 요거. 그치? 그 다음 여기 봐요. 요게 바로 자, A가 B보다 크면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는 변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양수를 곱해도 또는 양수로 나누어도 부등호는 변하지 않는다. 이게 부등식의 성질. 그런데 음수를 곱할 때는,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의 방향을 어떻게 해야 돼요? 바꿔야 된다. 이렇게. 이거예요. 예를 들어 오가 이보다 커. 이렇게. 그럼 양변에 똑같은 수를 갖다 더한다라고 해서 부등호가 바뀌어요? 안 바뀌지. 똑같은 수를 뺀다고 바뀌어? 안 바뀌지. 그러면 양수를 갖다 곱해. 여기다 삼 곱하고 삼 곱한다고 크기가 바뀌어요? 안 바뀌지. 그런데 마이너스를 갖다 곱할 거야. 그러면 부등호의 방향이 어떻게 돼요? 얘가 더 커지지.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바로 부등식의 성질이에요. 기본 성질. 됐습니까? 자, 그럼 이걸로 우리는 이제 부등식을 일 차 부등식은 푸는 거예요. 일 차 부등식. 그러면 자, 일 차 방정식은 일 차 방정식은 ax equal b로 만들어서 x는 얼마? a분의 b 이렇게 풀었지. 그지? 이렇게 풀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a가 뭐가 아닐 때야? 영이 아닐 때지, 이거는. 그런데 이런 거 있잖아. 이게 첫 번째야. a가 영이 아니면. 그런데 a가 영이면 두 개야, 두 개. a가 영일 때, a가 영이면, a가 영이고 b도 영이면, 여기도 영, 여기도 영이면 x가 뭐가 와도 항상 성립하잖아. 이런 경우는 바로 해가 어떻게 되는 거야? 무수히 많다가 되는 거고. 얘는 영이 됐는데 얘가 영이 아니야. b가 영이 아니야. 그러니까 영 곱하기 x인데 여기가 오요, 이렇게. 그럼 이거 해는 없잖아요. 그지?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눠요. 사실 세 가지 경우. 그럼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보세요. 요, 요 일 차 부등식을 요렇게 풀었던 이제 요까지 만들어 놨어. 자, 이제 x는 a로 나누면 되는데 양수일 때는 그냥 가서 부등호를 그대로 가져가면 되는데 음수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어야 된다, 이런 얘기. 그런데 이게 재미난 게 요거야 또. 얘가 영이야, a가. 이렇게. 근데 여기가 양수야, 양수. 오. 오. 그러면 이 부등식의 해는 뭘 집어넣어도, 뭘 집어넣어도 항상 여기는 영이 될 거니까 오보다 클 수가 없죠. 이런 건 해가 없는 거야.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야. 예를 들어 마이너스 오야. 그럼 뭐를 집어넣어도 영이네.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보다 항상 어떻게 돼? 크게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해가 무수히 많은 모든 식. 그런데 여기서 부등식에서는 조심해야 돼요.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표현을 쓰면 안 돼. 나영아 왜 그럴 것 같아?
해가 무수히 많다. 이건 안 돼요. 왜 그럴까? 아니요. 무수히 많아. 예를 들어 봐. X를 구했더니 얘, 얘를 만족하는 X 몇 개요? 그렇죠. 그렇잖아. 일보다 크고 X가 일 점 일보다 작어. 재현아 몇 개요? 어, 무수히 많다죠. 그래서 무수히 많다는 표현은 안 되는 거예요. 알았냐? 모든 실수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 전체가 다 되면 어떤 모든 실수라고 표현을 해야 돼. 무수히 많다는 표현을 하면 안 돼요. 부등식에서는. 이해갔어? 됐지? 그래서 일 차 부등식은 이렇게 푸는 거고요. 연립 방정식이 두 개 이상의 방정식을 한 쌍으로 묶는 거야. 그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연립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죠. 그럼 연립부등식은 뭐냐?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을 한 쌍으로 묶어서 나타낸 거야. 그러면 역시 공통인 걸 찾아내는 거야. 공통인 범위를 찾아내는 거야. 부등식은. 알았냐? 그러니까 방정식은 등호를 만족하게 하는 공통인 근을 찾아내는 거고 얘는 공통인 범위를 찾아내는 거야. 이걸 갖다 우리는 연립부등식을 푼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수직선을 갖다 그려서 나타내면 돼요. 수직선. 그래서 공통인 범위를 찾아내면 돼. 이건 직접 한번 풀면서 보여줄 거예요. 자, 보자. 어, 일 차 부등식이네. 얘 부등식 어떻게 풀어? 요거, 요거, 요거 부등식. 이렇게 푸는 거죠. 에이엑스 넘어가서 마이너스 b. 따라서 x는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야. A가, 얘가 해가 존재했으니까 얘는 A가 플러스라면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뀌었을 거고 얘가 마이너스라면 부등호의 방향이 이렇게 바뀌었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을 거야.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어, 바뀌었네, 여기가. 그러면 어찌됐건 얘가 이야. 얘가 이인데 A는 음수가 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A는 음수였습니다. 이걸 알 수 있는 거야. A가 영보다 작다라는 걸 요거로 알 수 있는 거야. 얘로부터 알 수 있는 거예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바로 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A분의 B가 이라는 뜻이야. 그러면 B는 뭐랑 같은 거냐면 마이너스 이에이랑 같아. 그러면 B는 플러스야. B는 플러스. A가 마이너스니까. B는 플러스예요. 자, 그럼 이제 얘를 갖다 풀어볼 거예요. 얘를. 그럼 요거 B 대신에 마이너스 이에이를 여기다 대입할 거야. 마이너스 이에이. 그럼 마이너스 에이엑스 남는 거고, 어, 마이너스 이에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플러스 사에이네. 플러스 사에이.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얘를 이쪽으로 넘길 거야, 나는. 요거, 요, 요런 거, 부호 나는 마이너스 만드는 거 싫어해요. 자, 따라서 사에이, 에이엑스. 자, 이제 A로 나눌 거야. A로 나눌 거야. A로 나누는데 잘 들어. A가 뭐라고 그랬어? 음수라고 그랬지, 음수. 그런데 덜컥 A로 나눠서 A분의 사에이, 약분해서 사보다 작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A가 뭐기 때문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가 돼야 되냐면 여기서 넘어갈 때 여기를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A로 나누는 거니까. 그래서 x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갔어요? 다 이해가냐, 재윤아? 음. 잘합니다. x의 범위하고 y의 범위가 나타날 때, 자, 이 값의 범위를 갖다 구해요. 다음 식의 값의 범위를 갖다 구하래요. 자, 보세요. x의, x의 값의 범위, y의 값의 범위가 나왔어. 그러면 이러한 문제들을 얘의 값의 범위를 찾을 때는 항상 이거예요. 최대, 최소. 얘보다는 크고 이런 걸 찾는 거예요. 이렇게 찾는 거예요. 이렇게 찾는 거예요. 됐지, 뭔 얘기지? 요 값 찾는 거예요. 등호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 거는 이따 설명해 줄 거야. 어떻게 집어넣는 건지. 보세요. x의 범위가 다음과 같고 y의 범위가 다음과 같아. 그럴 때는 이런 문제는 세로로 쓰세요. 이렇게. 세로로 써놔요. 이렇게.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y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 더해요. 더할 거야. 그러면 그대로 더하면 돼요. 왜 그러냐면 봐봐. 두 개를 더할 때는 x도 가장 큰 값, y도 가장 큰 값 더할 때 더한 값은 가장 크게 되잖아. 그지? 따라서 그냥 더하면 끝나요. 따라서 얼마? 십. 여기는 얼마? 오. 얘의 범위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됐으면 이제 자, 그 다음 x 마이너스 그런데 y는 뭐가 되느냐? 야, 나영아, x 마이너스 y는 x 마이너스 y는 얘가 가장 큰 값은 어떨 때 가장 큰 값을 가져? 그렇죠. 그래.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그럼 이게 헷갈리면 나중에 혹시 헷갈리면 이렇게 하세요. 네 번을 해봐. 하나, 둘, 셋, 네 번을 빼요. 네 개를. 네 개를 빼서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을 쓰면 나와. 그렇지? 그러니까 어찌됐건 너희들은 그거는 알잖아. 가장 큰 값에서 가장 작은 값을 빼면 최대가 될 거야. 칠. 이렇게. 그렇지? 그럼 가장 작은 값은 가장 작은 값에서 가장 큰 값을 빼면 되는 거잖아. 그죠? 얼마? 이. 이렇게 될 거야. 따라서 x 마이너스 y의 범위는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곱한 값. 곱한 값의 범위는 최대는 뭐냐? 하나, 둘, 셋, 네 개를 갖다 곱해봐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써놓으면 끝나요. 그렇지, 이제? 그러면 가장 큰 값 얼마야? 얼마? 이, 팔에 십육. 가장 작은 값은 얼마? 사. 이렇게 곱해서 사가 되는 거예요. 요 범위에서 가질 수 있는 엑스 와이끼리 곱해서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이 사고 최대값은 십육이에요. 이렇게 하면 돼요. 됐지? 그러면 y분의 x는 어떻게 하느냐? y분의 x는 얘가 가장 크고 얘가 가장 작으면 최소가 되겠죠. 얘가 가장 작고 얘가 가장 크면 최대값이 될 거야, 사실은. 그지? 근데 이것도 헷갈리면 어떻게 하느냐? 그렇게 하면 이분의 팔, 이분의 사, 일분의 팔, 일분의 사 이 중에서 최대, 최소값을 골라서 쓰면 끝나, 사실은. 됐지? 그러면 나영아, 이게 최대값 얼마야?
그렇죠. 팔. 최소값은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잘 봐요. 그런데 여기서 자, 이게 이제 이 문제의 답은 얘야. 그런데 여기서 내가 뭐를 바꿔볼 거냐면 얘를 바꿔볼 거야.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여기 등호를, 여기 등호를 없앨 거야. 이렇게 바꿀 거야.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바꿀 거야. 이렇게 바꿀 거야. 잘 들어. 이렇게 바꿨어. 등호가 없어. 빠졌어. 그러면 아까 우리가 여기 십이라는 자체는 십은 사실 여기에 팔하고 여기 이를 더한 거잖아. 근데 실제로 여기 팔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있지. 여기 이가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지. 십이 될 수가 없어요. 여기도 등호 빠져야 돼요. 됐지, 뭔 얘기지? 사는, 요거 오는 안 빠져. 왜? 여기는 일하고 사하고 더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등호를 빼는 게 아니에요. 오가 될 수 있는 값이니까. 됐지? 근데 여기 봐봐, 여기. 여기서는, 아, 이거, 이거 볼까? 자, 요 칠은 여기서 여길 뺀 거야. 팔에서 일 뺀 거야. 근데 이건 팔이 안 들어가잖아. 칠이 될 수가 없어요. 여기도 등호가 빠져야 돼요. 그럼 얘 이는 여기서 여기 뺀 거잖아. 여기 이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등호가 빠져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따지면 되느냐면 이 값이 어떤 것과 계산해서 나왔는지를 보고, 자, 보세요. 여기는, 자, 여기 사는 두 개 곱해서 나왔잖아. 두 개 곱해서. 그러니까 여기도 등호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등호가 들어갔을 때는 여기도 등호를 넣는 거예요. 근데 이 십육, 십육 이렇게 곱해서 나온 거잖아. 만약에 여기에 들어가 있어도, 등호가 들어가 있어도 십육이라는 놈이 이렇게 곱해서 나온 거니까 둘 다 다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니 한 군데만 들어가 있을 때는 아, 이거 안 되는 거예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십육은. 왜? 하나는 팔이 들어가 있고 하나는 안 들어가 있는 거야. 됐지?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등호는. 됐냐? 등호를 넣고 안 넣고는 이렇게 따지는 겁니다. 됐어요? 연립부등식은 그럼 어떻게 풉니까? 이렇게 푸는 거예요. 빨리빨리 보여줄 거예요. 그냥 이거는. 얘를 풀어요. 그냥. 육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 넘어가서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될 거니까 얼마, 겁나 크네. 얼마야? 십사에 얼마? 열여덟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x는 얼마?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나는 왜 x를 이쪽으로 넘기냐면 여기를 항상 x의 개수를 플러스로 만들려고 하는 거야. 알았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너희들은 뭐 좌, 좌변으로 넘겨도 그건 상관없어. 육 곱할까요? 양변에다가. 그럼 어떻게 되냐? 사 엑스 플러스 얼마? 이. 어, 삼 곱하면 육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삼, 구 이렇게 되겠다. 칠 엑스 넘어가서 칠. 어, x는 일보다 크다. 자, 두 개를 구했어요. 그래 놓고 어떻게 하냐면 얘와 얘와의 공통 범위를 찾는 거예요. 공통 범위. 그럼 수직선 딱 그려. 일보다는 크다. 그 다음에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육보다는. 그러면 바로 공통 범위는 요 범위잖아요. 따라서 얘의 해는 일보다는 크고 x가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공통 부분이에요. 근데 얘를 갖다 해봤어. 열심히 이걸 해를 구했더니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예를 들어 여기가 A, B 이렇게 나왔어.
그럼 겹치는 부분이 생겨, 안 생겨요? 안 생기잖아. 이건 연립부등식의 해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갔어요, 뭔 얘기지? 됐지? 그러면 이렇게 나왔어. 여기가 일, 일인데 하나는 이렇게 나왔고 하나는 일보다 작다가 나왔고 하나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왔어. 크거나 같다. 그럼 나영아, 얘의 해는 뭐가 되겠니? 아니, 없다죠. 왜 공통범위를 찾아내는 거니까 이건 해가 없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는 분명히 내가 부등식은 뭐라고 했어요? 해가 없, 무수히 많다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된다라고 했잖아. 이건 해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얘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얘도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나영아, 이 부등식의 해는 뭘까? 이거, 이거, 이거에서 따지는 거야. 뭐요? 아니, 일 하나 나오죠. 일 하나. 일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공통인 거는 딱 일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찾는 거야. 무슨 얘기 알아들었어요? 다 설명 이해가냐? 됐어요? 이렇게 찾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보면 안다. 그러면 이 경우, 이 경우는 모든 실수가 나오는 경우가 없어요. 왜냐하면, 야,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어. 그려봤더니. 그럼 이거는 어느 부분이 공통인 부분이냐? 어떤 부분이야? 요 부분이죠, 요 부분. 따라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다면 이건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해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맑게 알아들어? 됐냐? 난 이해가? 에? 아, 아닌데. 뭔가 좀 불안한데? 됐어?
그, 그 이하고 B 사이가 아닌가?
자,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이 번은 있잖아요. 이런 경우를 풀 때는 요렇게, 이걸 연립부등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거와 요거를 푸는 거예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요거, 요거. 방정식은 상관없어. A equal B equal C. 이 연립방정식을 풀 때는 요렇게 요렇게 풀든 에이비와 에이씨를 같다라고 놓고 풀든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부등식은 순서 바꾸면 안 되는 겁니다. 반드시 요거와 요거요. 이거 왜 그러냐면 보자. 얘를 A와 B와 C라고 할게요. 얘를. 이렇게. 이 부등식을 푸는데 아, 얘와 얘를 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이렇게 놓고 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됐다라고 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아들었어요? 예를 들어 A가, A가 일이야. B가 삼이야. 성립하죠. A가 일이야. C가, C가 이야.
그렇다고 해서 B가, 아니 C가 얘보다 크거나 같은 건 아니잖아. 그래서 이렇게 풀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풀면 안 된다. 알았죠? 반드시 이 순서대로 풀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풀면 돼요. 이렇게 풀면. 됐지? 이렇게 푸는 거야. 그래 놓고 공통범위가 어딘지 꼭 찾으면 끝나요. 이것도 한번 풀어줘 볼까, 그냥. 처음이니까. 요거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그래프 그리는 거 보세요. x 플러스 사 요거 푸는 거야. 넘어가서 x, 넘어가서 팔. 팔보다 작거나 같다 하나 나왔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푸는 거야. 자, x 플러스 사에 얼마? 삼 엑스 마이너스 육 되겠네. 넘어와서 이 엑스. 넘어가서 얼마? 십. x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네. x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수직선 그려요. 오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은 쪽이니까 오른쪽이지. 이렇게 되는 거. 팔보다 작거나 같다. 나영아, 얘 해는 뭐야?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등호가 들어갔을 때는 새까맣게, 등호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포함 안 된 거. 우리가 구멍을 뻥 뚫어 놓으면 돼요. 됐지? 이렇게 푸는 거야. 됐냐?